안녕하세요, 혼사남웅입니다. 오늘 제가 반찬을 좀 하려고 해요. 오이고추 무침하고요, 꽈리고추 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이고추 먼저 좀 무칠게요. 고추를 좀 먼저 넣어야겠죠. 오이고추를 여기다, 고추를 여기다 다 부었어요. 자, 이제 양념을 시작하겠습니다. 고춧가루, 태양초 고춧가루예요. 저는 고춧가루 한 스푼 넣을게요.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깨는 그냥 막 뿌려. 볶은 깨 넣고, 여기다가 마늘 한 스푼, 올리고당도 한 스푼, 그리고 마지막 쌈장 이 정도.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참기름 싹 묻혀줄게요. 좀 싱거우면 쌈장 좀 더 넣으면 돼요. 전혀 싱거울 것 같지 않네요, 비주얼로 봐서는. 오이 고추 무침 완성했습니다. 맛을 한번 볼까요? 아주 맛있네요. 이번엔 꽈리고추 찜. 일단 꽈리고추 사와서 뒤에 꽁다리 다 제거했고요, 씻어서. 그리고 포크로 구멍을 내놨어요. 다 찔러가지고. 여기 봉지에다가 담고, 여기에다가 부침가루 한 스푼 다 넣고 골고루 흔들어주세요. 물을 이용해서 살 먹을 수 있게. 꽉 하면 안 돼, 이거 절대 꽉 하지 마세요. 이거를 살짝만 묶어줄게요. 이렇게 살짝만. 됐죠? 요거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돌리면 됩니다. 전자레인지에서 저게 돌아가는 동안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양념 간단해요. 고춧가루 한 스푼. 지금 1분 30초가 다 돌아갔거든요. 한 번 더 흔들어서 1분 30초를 전자레인지에 또 돌려주시면 돼요. 간장은 하나, 둘, 두 스푼. 여기에 올리고당 한 스푼, 다진 마늘 2분의 1, 여기에 매실청 한 스푼, 마지막 참기름 한 스푼.
아, 까먹을 뻔했네요. 대파. 가위로 하니까 참 못나게 썰려요. 잘 섞어주고 꽈리고추 그대로 여기다가 투하. 그리고 이제 쓱쓱 양념에다가 묻혀주면 됩니다. 이렇게. 요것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밥도둑 탄생했습니다. 꽈리고추찜 완성했습니다. 제가 지금 해먹을 거는 김치 콩나물 국밥이에요. 멸치랑 다시다가 없기 때문에 요 육수 요거를 사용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번. 마지막 한 숟갈 더. 12번. 총 물이 1.4리터 정도 되거든요. 끓는 동안 김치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냥 잘게 자르고 싶으시면 잘게 자르셔도 되고요. 무도 좀 넣어주고요. 겉을 감싸고 있던 것들 있죠. 그럼 이럴 때 사용하시면 돼요. 김치는 한 요만큼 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렇게 넣고 좀 끓여줄게요. 이렇게 한 소끔 끓이시고 나시면 김치들이 숨이 많이 죽었죠. 간을 보세요. 간을. 저는 좀 싱거운 것 같으니까 싱거우시면 집에 있는 새우젓을 넣으셔도 되고요. 소금으로 간하셔도 돼요. 저는 멸치액젓을 딱 한 스푼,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멸치액젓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멸치액젓. 어우, 멸치액젓 한 방에 이렇게 맛있어지나요? 이렇게 끓고 있으면 여기다 밥을 넣어주세요. 그럼 저는 2개 반 정도 넣을게요. 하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게 남았죠? 콩나물. 콩나물을 위에다 싹 이렇게 얹고, 콩나물은 끓이실 때 뚜껑 열고 끓이시면 안 돼요. 냄새나요. 냄새. 비린내. 이대로 하고 뚜껑 닫아주세요. 이러고 한 소끔 끓이면 됩니다. 이제 익고 나서 만나요. 김치 콩나물국밥 완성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혼사남 웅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김치 콩나물밥에 아삭고추 무친 거고요. 이거는 꽈리고추, 이거는 고추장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제가 했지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어우, 뜨거워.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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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진짜 겨울철 이만한 것도 없겠네 진짜. 진짜 맛있게 잘 무친 것 같아요. <laughs> 아, 먹다가 알았어요. 먹다가. 참기름도 안 넣었고 청양고추를 안 넣은 게 제일 큰 실수예요 지금. 와, 청양고추를 넣었어야 되는데 원래 아까 마지막 끓을 때 그래야 더 얼큰하고 활용 점정이었을 텐데. 일단 참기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참기름. 참기름 넣으면은 더 맛있어요. 대신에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조금만. 한 반 숟가락 정도 잘 섞어서. 청양고추는 아까 끓을 때 넣었어야 되는데 늦었어요. 에이씨. 어?
아, 그래. 이게 맞아요, 진짜. 고소한 내가 싹 나면서 침을 막 돋가요. 훨씬 맛있네요, 진짜. 아, 꽈리고추 진짜 완전 밥도둑이네, 진짜. 다 제가 만들었지만 맛있네요.
아, 맛있다. <laughs> 진짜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하는 것 같네, 진짜. 집에서 직접 만든 꽈리고추찜에 아삭 오이 무침에 오늘의 메인 김치 콩나물국밥해서 맛있는 한 끼 잘 먹었습니다.